오늘 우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광화문에 모여주신 애국시민 여러분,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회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 한마디 여쭙겠습니다. 민주노총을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하는 단체입니까? 민주노총은 노동자의 권익, 근로환경 개선과 기업 발전에 따른 적정한 임금 협상을 위한 결성된 단체인데 본래의 취지를 벗어나 불법, 폭력적인 파업과 정치 투쟁에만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주도권을 민족해방계열 운동권이 잡고 있고 현 양경수 위원장은 경기 동부연합 이석기 산하의 출신으로 완전 종북 공산주의 좌파입니다. 이들은 종북 공산주의 좌파 문재인 정권과 이재명 민주당이 비호해옴으로써 정치 선동과 자유민주주의 체제 전복에 집착하는 좌파 이념의 권력 집단으로 변질돼 있습니다. 광화문에 오신 애국시민 여러분, 작년 5월 윤석열 정부 탄생 이후 이러한 고질적인 불법 파업과 정치 투쟁에 매달리는 민주노총에 대하여 노동개혁의 일환으로 작년 말 화물연대 불법 파업부터 업무 개시 명령과 손해배상 청구 등 강력한 법적 제재를 강행하자 이 공산주의자 좌빨 민주노총의 숙주인 좌파 세력 민주당을 등에 업고 끈질긴 정치투쟁 파업을 지속적으로 이어가면서 급기야는 7월 총파업을 예고하고 광화문, 서울광장, 삼각지 등 시민들 퇴근길까지 불모로 잡고 극심한 교통체증을 유발하며 민주노총 산하단체 모두와 환자를 불모로 의료 공백까지 초래하는 보건노조의 총파업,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 반대와 윤석열 정부 퇴진까지 요구하는 총파업에 돌입하였습니다. 존경하는 광화문에 오신 애국시민 여러분, 이러한 이들의 작태를 보고만 있어야 하겠습니까? 민주노총은 해체되어야 합니다.
촛불 시위의 주역이었던 민주노총의 평화시위 그리고 국가 경제를 파괴시키는 불법, 폭력, 정치이념 투쟁 시위를 부추기는 민주당도 해체되어야 합니다. 근로자의 권익보호를 최우선시하며 노사간 준법과 평화적 시위협상을 통하여 노동조건을 개선하는 노동조합의 합법적이고 평화로운 시위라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민주당의 정치적 거짓말과 괴담이 도를 넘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명박 정부 때 광우병 괴담으로 재미를 본 공산주의 민주당과 촛불 세력들은 그동안 세월호 사건, 천안함 자폭설 등 끊임없이 거짓 가짜 뉴스를 양산하면서 지난해에는 청담동 술자리 사건, 근래에 이르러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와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건설까지 괴담 유포에 혈안이 되고 있습니다. 모두 다 내년 총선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지만 팩트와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판단되는 사실인 국제원자력기구 최종 보고서도 부정하는 행태와 양평 국민의 활용도가 최적인 개선안에 대해 괴담 선동에 집착하는 민주당은 하늘의 천벌이 반드시 가해지리라 믿습니다. 또한 반드시 괴멸시켜야 할 책무가 우리 오늘 광화문에 나오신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에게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동의하시죠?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민주당은 해체되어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해체해라 세 번 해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민주노총 해체하라! 이재명은 깜빵 가고 민주당은 해체하라! 양산에 있는 문재인도 깜빵으로 보내고 해체하라! 감사합니다.